나영아, 용의자 강태영이랑 평소 친한 사이였어?
아니에요. 처음 봤어요. 그 애가 목사님을 죽였어요.
태영이가 투신 자살을 했다고요?
너 누구야?
성심이 언니야.
내가 성불시켜줬잖아. 네가 왜 여기 있어? 언니가 그 목사 죽인 거야.
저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귀신이 붙었어. 귀신들 믿지 마. 태영아, 숨지 말고 나와. 얘한테 몇 명이나 있는 거야? 넷, 나 말고 셋. 정신 차려! 네 몸이야. 네가 지켜! 성불하고 네 엄마 있는 곳으로 가. 원한 풀린 혼령들 잘 가시오.
보내야지.
안녕하세요. 야가자티비입니다. 오늘은 음식도 여행도 캠핑도 아닌 영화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영화 제목은 니자리입니다. 장르는 오컬트 퇴마 활극이고요. 십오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음, 도대체 뜬금없이 왜 영화를 소개하냐고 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감독이 제 죽마고우라서입니다. 그런데 단지 절친이고 죽마고우인 이런 단순한 이유라면 제 채널에 올리지 않았을 거예요. 니자리 홍상진 감독이 얼마나 고생을 해왔는지 잘 알고 그 첫 결과물이 이 작품이기에 홍상진 감독에게 아주 아주 소중한 것이기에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이 영화의 작품성입니다. 우리나라든 외국이든 A급 감독이 만들거나 A급 배우들이 출연한 영화에만 관심이 많지, 배우든 감독이든 유명하지 않은 사람들이 만들거나 출연한 영화는 아무리 작품성이 좋아도 관심이 없잖아요. 근데 이 니자리라는 영화는요, 해외 영화제에서 십일 관왕을 한 영화예요. 배우들도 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쉽지 외국의 열한 개 영화제에서 상을 받는다는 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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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일이거든요. 얼마나 많은 작품들이 쏟아져 나오겠어요, 전 세계에서. 그중 한 영화제에서는요, 외국 영화 부분 최고 작품상도 받았습니다. 이게 작품성이 얼마나 뛰어나면 이 영화가 독립영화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와서 롯데시네마에서 상영을 하겠어요. 어쩌면 너무 늦게 빛을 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영화가 개봉되기까지 오 년 정도 걸렸으니까요. 이 두 가지 이유로 저는 이번 영상을 올렸습니다. 안 보면 후회할 만한 영화니까요. 지금 같은 계절에 또 딱 어울리는 영화니까 후회 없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에 개봉했고요. 상영관과 시간은 이렇습니다. 영화 예고편과 응원 영상을 끝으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송지효입니다. 채연 선배님 덕분에 제가 이렇게 네 자리라는 영화를 예전부터 계속 듣게 되었는데 어, 이번에 드디어 개봉을 한다 그래서 네, 이렇게 응원차 왔습니다. 해외 영화제에서 정말 무한한 박수와 상을 휩쓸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니자리 많은 기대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뭐 상업 영화에 익숙해진 관객들에겐 조금 낯설 수도 있는데요. 스크린 안에 만드신 모든 분들의 열정과 마지막이라는 각오 이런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영화 니자리, 어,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여러분들이 꼭 선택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니자리 시사회 봤는데요. 역시 배우 출신 감독님의 작품이어서 그런지 배우들의 연기가 굉장히 돋보이고 한 분 한 분의 그 연기가 살아있어서 굉장히 흥미롭게 잘 봤고요. 어, 생각보다 굉장히 참신하게 어, 모든 장면들이 다 살아있어서 흥미롭게 즐겁게 잘 봤습니다.
감독과 배우들의 아주 진정한 인디펜던트 영화, 아주 진수입니다.
영화 니자리 너무 유쾌한 영화였어요. 홍상진 감독님 정말 능력 있는 감독님이시네요. 정말 너무너무 좋은 영화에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응원합니다.
오늘 니자리 영화 시사를 보았는데요. 어, 너무나 날 것 같은 영화에 생생한 좋은 것들을 맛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여러분들 다채로운 이렇게 차려진 것들을 함께 음미하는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홍상진 감독님의 다음 행보도 너무 기대가 되고요. 여러분 많이 찾아주세요.
니자리 앞으로도 흥행 화이팅!
니자리 화이팅!
화이팅!
니자리 화이팅!
우리 태영이가 투신 자살을 했다고요?
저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귀신이 붙었어.
그 애가 목사님을 죽였어요.
태영아, 숨지 말고 나와. 얘한테 몇 명이나 있는 거야? 넷, 나 말고 셋. 정신 차려! 네 몸이야, 네가 지켜! 성불하고 네 엄마 있는 곳으로 가.
잘 가시오.
보내야지! 지옥으로.